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타로카드 호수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19년 5월달 각 별자리별 운세를 보려고 합니다. 카드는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카드를 사용하겠습니다. 카드 스프레드 해볼게요. 2019년 5월달 사자자리 분들의 종합 운세입니다. 이번 달 사자자리 분들은 금전적인 부분의 욕구, 열정, 열망이 가득해서 내가 돈에 대한 어떤 생각이 달라지거나 돈을 벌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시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뭔가 움직임이 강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경쟁에서 이기는, 싸워서 내 것을 차지하는 그런 에너지가 강한 달입니다. 그래서 영업 관련된 일을 하시거나 금전적인 부분에서 내가 소득이 활동이나 움직임에 따라서 달라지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굉장히 열심히 일을 많이 해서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큰 성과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기본적으로 5월 달은 돈이 많이 들어가는 날입니다. 가정의 달, 행사도 많고 그래서 물질적인 부분을 나누는 카드가 첫 번째로 나왔습니다. 뭔가 돈을 벌려고 하는 물질에 대한 욕구가 강해지는 원인이 이 가족들과의 생활, 또 가족들과 함께 무언가를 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금전적인 부분에 필요가 있어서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 또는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더 많은 어떤 이득을 보기 위해서 행동하는 모습들, 이게 눈에 띄는 한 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행동하면 행동하는 대로 금전적인 부분에 이득이 있다. 특히 내가 어떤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내가 알고 지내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금전적으로 나누려는 마음이 금전에 대한 욕구를 강하게 만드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공부를 하시는 분들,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 이번 달에 내가 뭔가 하고자 하는 계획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보여지긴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룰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세우지 않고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는 모습이 강한 카드가 나왔습니다. 공부를 하겠다는 생각, 무언가 배우겠다는 생각은 있어도 몸이 지금 책상 앞에 앉아있는 것을 거부하고 있는 모습, 굉장히 나갈 일이 많고 주변에 관심이 많고 외부에서 나를 부르는 곳이 많아서 공부에 학업에 집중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가족들 간의 관계, 식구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는 매우 여롭고 행복한 모습, 그리고 물질적인 안정을 추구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금전적인 부분에서 여유롭고 서로의 믿음, 신뢰관계가 굳건해지는 그런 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나가 사시거나 아니면 가족들과 떨어져 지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가족들을 만나는 자리에서 믿음과 신뢰관계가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연애를 하시는 분들 이번 달에는 연인과 함께 무언가 새롭게 도전하는 모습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뭔가 바래왔던 것들, 같이 준비해왔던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들을 잘 시작할 수 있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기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뭔가 이벤트를 준비하고 계시거나 오랫동안 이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해주려고 돈을 모으셨다던가 아니면 어떤 공연 티켓 같은 거를 사놓고 시간 가기를 기다리셨던가 아니면은 상대방이 원했던 것, 바랬던 것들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장시간 노력해 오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그러한 노력의 결과로 굉장히 즐겁고 행복한 한 달을 보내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연인이 없으신 분들, 싱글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번 달 연애운은 연애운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소개라든지 어떤 모임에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난다든지 인연이 좋게 들어온다, 좋은 인연이 나한테 들어올 수 있는 한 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동이 계획되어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그 이동이나 움직임을 통해서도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움직임이나 이동에 관한 계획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소개를 받는 그런 상황도 예상은 해볼 수 있는데 소개보다는 내가 원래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 좋아지면서 연인으로 발전하는 그런 모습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건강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이번 달은 내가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데 있어서 불편하지는 않다. 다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움직일 때는 상황이 안 좋을 수도 있다. 이런 걸로 봐서는 지병이 있으시거나 계속 꾸준히 약을 복용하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 내가 뭔가 다른 거에 신경을 쓰다가 소홀히 하면 건강이 안 좋아질 수 있는, 악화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꾸준히 드셔야 하는 약이 있으신 분들은 꾸준히 복용을 하시고, 특히 이 카드에 해당하는 내용 중에서 이동에 대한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그 이동하는 상황 속에서 다치거나 조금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달 기본적으로 이동이나 움직임에 관한 그런 운이 좋으신 편이 아니시기 때문에 어디를 가야 하는 그런 예정이 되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 조심해서 상황을 잘 살피시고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결혼하셔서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 이번 달 배우자분이 많은 욕심을 내는 모습, 그리고 뭔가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거나 내가 싫어하거나 내가 원하지 않는 그런 행동들을 보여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당연히 이것은 싸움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싫어하는 것, 하지 말라고 하는 것, 배우자가 내 의견을 무시하고 할 수도 있다는 걸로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놓고 말은 못하더라도 감정적으로 매우 불안한 상황, 또는 내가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짜증이나 감정이 상하는 일, 이런 부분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관계가 행복하거나 좋은 상황은 아닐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시거나 일을 해서 버는 것 이외의 금전적 상황을 기대하고 계시는 분들은 큰 이득, 그 좋은 소식이 들려오지 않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떠나가는 카드이기 때문에 주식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금전적인 부분에 손해, 손실이 있을 수도 있고, 투기, 투자와 같은 경우 이득이 없는, 이득이 조금 부족한 그런 부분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소송이나 법적 문제가 있으신 분들도 나한테는 불리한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이사나 이직, 여행과 같은 이동에 관한 계획이 있으신 분, 특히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 혼자 마음을 정리하기 위해서 떠나는 것은 깊은 깨달음을 얻고 돌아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누군가와 함께하는 여행이라고 한다면 함께하는 여행임에도 불구하고 나만 외로운 상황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 이사나 이직의 경우 크게 나한테 이로운 상황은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사업을 하시는 분들, 사회활동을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번 달에는 다툼이나 싸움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인 그 인복과 관련된 카드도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 같이 하는 사회적인 활동 또는 직장생활, 사업을 하시는 분들, 사업상 만나시는 분들과의 트러블로 인해서 일이 잘 안 풀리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특히 경쟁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주변 사람들과 경쟁을 해서 내 것을 가져와야 되는 그런 일을 하시는 경우, 영업과 관련된 일을 하시는 경우, 또는 프리랜서로 어떤 일을 내가 선택당해야 할 수 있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경쟁자가 많아서 굉장히 내가 경쟁력이 있어야 일을 할 수 있는 상황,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뭔가 준비가 단단히 되어 있으면 금전적인 부분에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번 달에 금전에 대한 운이 좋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경쟁을 통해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같은 경쟁자들과는 사이가 더 안 좋아지는 상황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나와 함께 경쟁하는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운이 좋으시기 때문에 철저하게 준비를 하신다면 생각보다 더 큰 이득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번 달 사자자리 분들은 마음이 굉장히 행복하고 안정적인 모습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몇몇 요소를 제외하고 전체 한 달의 어떤 그 흐름이나 마음가짐, 심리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안정적인 그리고 좀 행복한 즐거운 그런 한 달이 되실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음 부자로 한 달을 사실 수가 있습니다. 2019년 5월 사자자리 종합운세를 알아봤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한 달 보내시고 5월의 따뜻한 햇살이 여러분 마음속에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